안녕하세요. 하이닥 건강의학 기자 안세진입니다. 안과 전문의 양훈 원장님과 함께 시력교정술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시력교정술 전에 확인해두면 좋은 점은 무엇이 있을지, 부작용을 줄이는 방법은 무엇인지 자세히 들어볼게요. 병원을 찾은 당일에 검사를 하고 이제 바로 수술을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는데 혹시 그렇게 하면 특별히 문제가 될 건 없을까요?
당일 라식 검색하면 많은 안과들이 있을 거예요. 약간 이것은 우리나라 스타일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저는. 눈 수술에 대해서 뭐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무서운 수술인데, 심적으로 부담이 큰 수술인데 이거를 하루 만에 검사부터 수술까지 다 꼭 해내야 하느냐. 현대사회 이제 바쁜 직장인들 시간 내기가 어려우니까 하루라도 좀 시간을 좀 아껴서 하려고. 어, 기술적으로 가능하고 대부분 결과 좋은데 당일 수술보다는 이틀 수술을 어, 추천합니다. 오늘 검사를 다 해놓고 다음날 수술하는 거예요. 하루만 더 투자하셔라. 어, 시력교정 수술이라는 게 결국 이제 안경을 벗기는 수술이다 보니까 안경 도수 검사, 검안을 잘 해줘야 되거든요. 저희가 진료실에서 어, 보면은 안경 도수를 굉장히 세게 쓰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마이너스 칠 디옵터인데 마이너스 팔 디옵터짜리 어, 안경을 쓰고 계시는 거예요. 십수년째 도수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현 안경을 쓰고 있는데 뭐 불편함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도 처음 이제 경험이 많지 않을 때는 아유, 시력 검사를 잘 못했구만, <laughs> 어디서 했어요? <laughs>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어, 검안할 때 이 그냥 기계로 풍선을 보면은 도수가 삐릭 이렇게 나오는 장비들이 있는데 그 검사 결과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검사를 기계로 찍고 그다음에 결국 시력 검사를 할 때는 안경 도수 있는 렌즈를 이렇게 가감하면서 환자분이 표현해 주시는 그 도수를 가지고 안경도 맞추고 수술도 하는데, 이게 표현해 주시는 거에 따라서 도수가 세게 나오기도 하고 낮게 나오기도 하고 그렇대요. 그걸 우리가 가려낼 수 있는 방법이 조절마비 굴절 검사라는 거예요. 눈에 수정체라고 있어요. 이게 두꺼워졌다 얇아졌다는 자동 초점 기능을 갖고 있는 렌즈가 눈 속에 들어있거든요. 이 조절력 때문에 그 수치가 변동이 돼요. 이러한 기능을 안약으로 기능을 멈추어 놓은 상태에서 근시, 난시, 원시를 평가를 하게 돼요. 객관적인 도수를 한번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그걸 갖고 다음날 다시 한번 시력 검사하는 거예요. 그 약 기운이 풀어진 다음에 다시 한번 검사를 하되 그 조절마비 굴절 검사 수치와 비슷한 수치, 그거보다 크지 않은 수치로부터 시작해서 up down해서 최적의 교정량을 찾아서 수술한다. 편안한 시력을 얻는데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이렇게 해도 백 퍼센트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당일 수술을 하게 되면은 그 조절마비 굴절 검사라는 것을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조절마비 굴절 검사를 하면 동작 커지게 되는데, 그러면 그때 그날 수술할 때 조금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조절마비 기능은 크게 손대지 않고 조금만 동공이 커졌다가 작아지게 해놓은 상태에서 수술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즉 검안할 때에 오차가 좀 큰 분이라 하면 수술 후에 시력이 의도와 다른 결과로 조금 시력이 덜 나온다든지 약간 뭐 원시가 돼서 시력이 조금 불편하다든지 그럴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소중한 눈 수술할 때는 검사를 하고 다음날 수술 하시는 걸 권한다. 그럼 검사를 했을 때 사실은 내 눈에 수술이 가능한지 또 어떤 수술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상세히 어, 들을 수가 있고 회복 과정에 대해서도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어, 그것이 바람직하겠다.
인터넷에 시력교정술을 찾아보면 알레르기 질환이 있으면 수술을 받을 수 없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네.
이게 왜 그런 건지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레르기 결막염, 또 비염, 아토피 있는 분들이 시력교정 수술을 받을 수 없느냐? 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그런데 그런 질환을 갖고 있으면서 수술을 받을 수 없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눈을 막 심하게 비비는 사람들, 알러지 때문에 비비는 사람들 중에서 각막 모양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라식 라섹으로 각막을 깎았을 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그런 환자분들을 말하는데요. 드물지만 이제 이 각막이 약한 곳을 밀고 나오면서 아래쪽에 돌출되는 원추 각막이라는 질환이 있거든요. 라식 라섹 후에 원추 각막이 생기는 걸 우리가 각막 확장증, 각막 돌출증이라 그러는데 한 일만 명이 하나 생긴대요. 근데 그럴 위험성이 엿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난 알러지가 있는데 수술 받고 싶어서 갔는데 그런 위험성은 없어요. 그러면 수술 받을 수가 있는데 그럴 위험성이 엿보이는 분들은 아, 수술이 안 된다라고 우리가 설명드리고, 그때는 렌즈 캡슐로 가거나 그것도 안 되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수술이 어렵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열 명이면 네다섯 명은 알러지 소인을 대부분 조금 갖고 있을 텐데, 그게 있어도 이렇게 이비인후과 가서 코도 치료하고 눈에는 알러지 치료제 안약을 넣어서 좀 증상을 잡아주고 막 꾹 누르는 습관이 그러한 질환을 초래할 수 있으니까 그것만 지양한다고 하면 조건이 괜찮으면 시력교정술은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시력교정술 받은 분들 후기를 보면 아무래도 부작용에 대한 걱정을 좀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대표적인 게 빛번짐도 있고 안구건조증도 있을 것 같은데 또 다른 부작용엔 어떤 것이 있는지, 왜 생기는지, 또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각막을 깎는 수술은 대부분이 이런 안구 건조증, 빛번짐, 밤 눈이 침침해지는 증상이 좀 생기는데, 다행히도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대부분 수술 전후로 회복이 된다 그래요. 한시적인 것이고, 그때 이제 눈물 관련된 여러 가지 안약을 쓰고, 밤에 빛번짐이 이제 운전할 때 거북할 정도라면 노란색으로 된 편광 렌즈라는 게 있어요. 그런 안경을 써서 빛번짐을 좀 줄여준다. 어, 저는 수술 때 막 눈이 부셔서 이렇게 막 조명을 못 보겠어요 이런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소위 뭐 빛번짐과는 약간 격이 다른 증상인데, 빛에 민감한 증상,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좋아지고 약간 체질적으로 그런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긴 해요.
건조증이 조, 왜 좋아지느냐, 시간이 지나면서 각막을 깎는 수술을 할 때 각막에 이렇게 지각 신경이 있는데 깎여서 신경이 무뎌져요. 신경이 하는 일이 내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눈물을 어, 생성되도록 촉진하는 신호를 보내는데 이게 무뎌진 만큼 신호가 덜 가니까 눈물이 적게 나와요. 근데 이 신경이 시간이 지나면서 재생이 된대요. 제가 수술해드린 분도 엄청 잘 보이지만 건조증 때문에 너무 불편해요. 이제 일, 이 년 지났는데도 아직도 눈물약을 막 달고 살아요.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건조증이 원래 심하고 불편한 분들은 이제 많이 깎아야 될 때는 깎는 수술 말고 이제 렌즈 삽입 수술을 한다면 건조증을 크게 유발하지 않으니까 건조증이나 빛번짐이 좀 적은 수술을 추구하는데 나는 안경이 두껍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안내 렌즈 삽입술이 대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력 교정술을 한 후에 눈 관리도 중요할 것 같아요. 좀 어떤 관리를 추천하시나요?
취미 있으신가요? 촬영이 끝나면 오늘 놀러 가서 하고 싶은 거. <laughs>
집에서 누워있는 거 좋아합니다. <laughs>
아, 평소 삶이 좀 바쁘신가 봐요. 아, 아. 그렇죠. 젊은이들은 보통 이제 시간이 없어요. 바쁘죠. 다들 눈 관리를 어떻게 해요? 그러면서 눈 운동, 찜질, 블루 라이트 안경 이런 걸 좀 많이 말씀하시는데 그보다 중요한 거는 취미 삼아서 몸을 쓰는 운동을 하나 하셔라. 여성들로 말하면 뭐 필라테스, 뭐 요가, 남자들은 이제 뭐 헬스, 크로스핏, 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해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좀 유산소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그룹 지어서 할 수 있는 재미난 운동. 자, 이 운동을 하는 것의 의미는 일단 운동을 하면은 삶이 즐거워지잖아요. 즐거우면 어, 건강할 거고 눈 건강도 당연히 같이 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요즘 현대사회는 너무 그 디지털 기기를 이제 안고 살아야 되다 보니까 눈만 혹사시키는 시대인데, 일단 취미생활 운동을 한다는 거는 그 시간에는 핸드폰을 들여다보지 않잖아요. 그것만으로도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 근시 퇴행도 줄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부작용을 줄이고 조금 더 이제 눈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안경이나 선글라스 같은 걸 착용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좀 봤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착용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시력 교정술을 받은 의미가 좀 사라지는 건 아닐까요?
자외선 차단 안경은 기본적으로 이제 라섹에서만 강요되는 수술 관리인데요. 각막에 이 상피를 벗겨내고 상피가 덮였는데 이걸 그대로 두고 어, 햇빛을 많이 보면은 여기 이렇게 굳은 살 같은 게 생기려는 반응으로 각막 혼탁이 생길 수 있대요. 그걸 막기 위해서 스테로이드 점안액을 충분히 쓰면 괜찮고, 햇빛을 많이 봤을 때 그런 반응이 좀 촉발될 수 있다 그래서 유브이 차단 안경을 쓰는데 단기간 한 석 달에서 육 개월 정도, 도수에 따라서 한 일 년 안쪽으로만 필요한 것이고, 그 이후에는 자외선 차단 안경을 쓸 필요는 없어요. 스마일 라식이나 뭐 렌즈 삽입술 라식의 경우에는 아예 자외선 차단 안경을 쓸 필요가 없고요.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라는 거는 대부분 저도 과거에 수술 받기 전에 이제 안경을 쓸 때는 어, 블루 라이트 필터 넣어드릴까요? 그러면 안경점에서 권하죠. 만 원 더 내면 해준다 그러니까 보통 해서 쓰는데, 제가 써보니까 이게 약간 노랗게 어둡게 보인다 그럴까요? 모니터를 볼 때 약간 좀 흐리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냥 안 쓰고 있고, 환자들이 질문했을 때도 권하진 않아요, 굳이. 망막을 연구하는 이 과학자들도 블루 라이트가 눈에 실제 막 악영향이 있느냐에 대해서 이렇게 검증된 의견을 제시하지는 않았어요. 다만 안경을 어차피 쓸 때는 블루 라이트 필터를 해서 뭐 전자파를 좀 줄여주고, 시력교정 수술 후에 이제 시력이 다 안정된 다음에 써서 편하면 쓰셔라. 다만 선글라스나 블루 라이트 안경이 시력교정 수술 후에 필수는 아니다. 자외선 차단을 이제 부연 설명을 하자면 노인성 황반 변성이라는 게 있는데, 아주 강한 자외선을 장기간 노출되었을 때 유병률이 조금 늘어난다고는 해요. 오래 사신 분들이 그런 질환이 생긴단 말이에요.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자외선의 장기간 강한 노출에 연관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으니까 눈 건강을 위해서 수술 받지 않은 분들도 해변에 가거나 뭐 스키장에 가거나 이렇게 해외여행을 가는데 동남아 이럴 때는 선글라스는 즐겨 쓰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시력교정술에 대한 이야기 잘 나눠봤는데요.
네.
오늘 말씀 짧게 한번 요약해 주신다면요.
네, 시력교정 수술은 상당히 드라마틱한 수술입니다. 이 현대사 대부분 사람들이 안경을 쓰고 있는데 안경을 벗고 행복을 만끽할 수 있는 좋은 수술인데 누구나 받을 수는 없대요. 아쉽게도. 이 수술이 내게 가능한지 또 나에게 어떤 수술이 가능한지는 가까운 안과 전문의를 만나셔서 상세히 눈 상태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수술이라는 건 모두 부작용과 제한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히 잘 이해하고 이것이 나에게 큰 부담이 되지 않겠다 하면 제 안경을 벗고 유익함을 누릴 수 있는 시력교정 수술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도전해 보셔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시력교정술에 대해서 진솔한 이야기 양훈 원장님과 함께 나눠봤는데요. 두렵다고 해서 또는 비싸다고 해서 너무 걱정만 하기보다는 필요하다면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고 수술을 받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이닥 건강의학 기자 안세진이었습니다.